자, 반갑습니다. 하하, 삿갓입니다. 삿갓. 오늘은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이런 비닐만 있어도 참 좋았던 시절이 있었죠. 왜 이 비닐만 가지고 있어도 좋은 시절이 있었냐면은 이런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부터 달달달달 말아 보겠습니다. 왜 말아야 되는가는 좀 있으면은 알게 됩니다. 이렇게 달달달달 말고 나서 이렇게 접죠. 이렇게 딱 이렇게 접어서 요 밑에 뭐 동그랗게 보이죠? 이렇게 요건 이유가 있어요. 이유가. 그래서 끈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동에 맺는 거죠. 이렇게 딱 동에 매가지고 묶습니다. 이렇게. 지금에야 운동할 적에 우리가 뭐 운동기구가 많고 이래서 참 좋습니다만 어릴 적에만 하더라도 뭐 그런 도구가 없었잖아요. 없었는데 요렇게 만든 이유가 뭐예요? 뭐같이 보입니까? 하하하하. 아직은 뭐 잘 안 보이죠? 근데 요거를 제가 이제 자릅니다. 이렇게 뚝딱 잘라 버렸어요. 자르고 이 부분을 좀 이쁘게 해야 되겠네. 이쁘게 하기 위해서 요것도 자르고 딱 잘라가고 잘라놓고 좀 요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보기 안 좋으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. 안으로 자르고 또 자르고 또 자르고. 이 두께 할게 잘 안 잘려지네. 잘 안 잘려지면 이렇게 얇게 해서 자르면 되니까 자르고 또 자를 겁니다. 이렇게 또 끝부분에는 가위보다는 칼이 낫겠네.
묶기 전에 뭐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면 더 나을 수도 있고 합니다만, 자, 요렇게, 아이고 지저분해라. 지저분하네 그만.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요래 만드니까 뭐 좀 뭔가 보이죠? 왜 만들었는가 이해를 하실 겁니다. 이제 보모가 나타나죠? 자, 자르고. 자, 여기 뭐로 보입니까? 하하하하. 아, 딱 보니까 이해가 되죠? 딱 잘 됐어요, 이제. 야, 간단하게 만들었네. 이것이 우리의 고유의 운동기구 제기다. 이래 제기. 제기를 만들어 봤다 이게 말 제기를. 제기를 만드는데 요새 이 김삿갓 주거지에는 TV가 없어요. TV가 없다 보니까 저는 이제 기동량으로만 세상 돌아가는 TV 매체에서 재미있던 이야기를 관광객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기동량을 듣기 때문에 모 방송에 보니까 그 제기를 잘 차는 그 뭐 박구이라는가 어떤 이 청년이인가 뭐 결혼을 했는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. 왜? 내 TV가 없으니까. 그런데 제기를 뭐 엄청 잘 찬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 듣고 나니까 또 살아있는 삿갓이 또 옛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, 내가. 그래서 제가 <laughs> 오늘 또 이렇게 제기를 한번 만들어 가지고, 이 옛날에는 이제 자꾸 옛날 이야기하니까 뭐 싫어하겠습니다만, 소실적에는 요런 거 한 개만 가지고도 운동을 엄청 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손으로 한다 그러면 이 가성을 이렇게 합니다만, 이게 한 손으로 하는 사람인가 하나 둘 이렇게, 이게 뭐예요? 발을 가지고 그래 하면은 이 다리의 균형 감각도 확실하게 잡힐 뿐더러 하체가 아주 튼튼하게 된다라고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, 이 하체가 튼튼하려 그러면은 뭐니 뭐니 해도 중심을 잡으면서 강화할 수 있는 운동, 뭐 그렇고 이렇게 기구를 이용해서 밀고 해서 이 근육을 생기는 거 있는가 하면은 뭐 없는 산중에 또 조금 머니가 좀 부족한 사람들은 뭐 살 수가 없잖아. 그렇다고 또 시간적 여유가 많으면은 헬스클럽이라는 데 가서 이렇게 팍 기계를 당겨가지고 체력 단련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또 시간 관계상 못 가시는 분은 요런 제기를 한 개 만드는데 뭐 금방 만들었다. 내가 금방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제기차기를 하기만 하더라도 하체는 아주 좋아질 뿐더러 상체까지도 중심이 잡히니까 해보면 좋지 않겠나. 그래서 저도 한번 요거를 옛날에는 뭐 또 옛날 얘기했네. 또 고무신밖에 없었잖아요 우리가. 그래서 고무신을 제가 이제 신고, 저는 뭐 늘 하얀 옷에 하얀 고무신을 신고, 이제 비가 안 오면은 뭐 집신이를 신습니다만 비가 오면은 고무신 신는 이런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고무신을 신고 이렇게 한번 차보겠다 이거예요. 나도 옛날에는 제법 잘 찼기 때문에 과연 몇 개 찰 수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<clears throat> 여러분들하고 한번 그 제기 잘 차는 그 박군을 생각하더라도 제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내려가서 이제 만들었으니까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제가 치우고 가야 돼. 이거 지저분하면 안 돼. 뭐든지 지저분하면은 보기 싫어. 자, 차보자. 자, 한번 차보자. 요렇게 이쁘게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제기를 가지고 나는데, 바닥이 뭐 울퉁불퉁 하든 간에 한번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. 잘 돼야 될 텐데, 자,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고, 또 요렇게, 요까지 한번 해보고 되나 안 되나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이구야, 오, 큰일 났네 이거. 아하, 이건 <laughs> 아하, 이거 제기가 가벼운가? 꼭 못하면은 뭐 무슨 핑계 낸다고. 아, 재미는 있네. 재미는 있어요. 자, 됩니다.
4개, 4개 했어요. 아, 지금 한번 삿갓하고 붙어보고 싶어서 오라고. 지금은 4개 했습니다만 도전자가 오면은 더 잘할 수 있다. 아, 이제 연습. 하나, 둘, 셋, 넷. 여러 4개 되네. 여덟, 아, 8개, 여덟 개. 이렇게 하니까 중심 잡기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앉아서 TV 보지 마시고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서 오늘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. 시범을 보이시니까 도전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오시라고 삿갓한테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